근데 뭐 어때요?
내다 판, 그러니까 팔려고 하는 물건이 어떤 건지 가르쳐 줄 수 있어?
네?
아, 이 사연 있는 물건, 전부 다 사연 있는 물건, 어떤 물건, 이거는 어떻게 해서 샀고, 그런 얘기.
팔려고 하는 물건. 예.
어, 이거는 그냥 쓸모 없어서 샀고, 이건
아, 아, 이제 필요 없으니까. 쓸모가 없는 게 아니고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건 다 작고, 신발은 다 작아서.
어, 신발 작아졌고, 이제 필통도 이제는 커가지고, 어, 그때는 좋았는데, 지금.
어, 필통.
아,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국제장터에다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물건을 물건을
오늘 사러 갔다가, 그냥 사러 가기만 했다가,
엄마가 시켜가지고
엄마가,
<laughs> 아니 이렇게 말을 하면 아니 아니
억지로 끌- 끌려와 나온 이유가요. 어, 제가 필요가 없- 없고 그 녹색 장사를 한다 그래가지고 어, 한번 해보고 싶어서 처음인데 한번 해보고 싶어서 나왔는데 음, 필요가 없는 물건들을 다른 사람이 필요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나왔어요.
어린 친구 이거 필통 얼마예요?
네, 오백 원이요.
어, 오백 원이에요? 오, 우와. 이거 좀만 깎아주면 안 돼요, 필통?
네, 어, 삼백 원?
삼백 원 해줄 수 있어요? 어, 진짜요? 아, 여기 천 원이야.
고맙습니다.
<laughs> 아, 아, 천 원, 아, 감사합니다. 어, 어린 친구 팔백 원 줬는데?
네?
어린 친구 오늘 얼마나 팔았어요?
한 오천 원 정도 팔았어요. 아, 좋겠다, 우리도. 못 닫아봐.
새 거야. 교회에서.
이거 백이십인데 이거는 봉지가 작아.
이거 사.
이 영어로, 영어로.
이모 이거 하나 사. 엄마가 해줄게. 어, 이거 사. 이거 너무 예쁘다. 나 너 좋아하는 파란 하늘색이잖아, 파란색.
나는 하늘색이 좋아해.
나는 기침 하는 게 좋아요. 나는 기침 하는 게 좋아요.
어, 팔백 원인데 만 원이나 줬으면 지금.
만 원 다시 드려. 어, 그 사람도
어떻게 해서 여기 녹색 장터에 나오게 되셨는지.
아, 저희 공고를 보고서 나왔는데 너무 안 쓰던 물건이라 아까워서 혹시나 팔 수 있을까 해서 한번 나오게 됐어요.
오늘 그러면 어떻게 수입은, 예.
오늘은 처음이고요. 수입은 아직 정산을 해봐야지 좀 알 것 같아요. 나쁘진 않고요.
아,
<laughs> 주민이에요. 여기 살아요.
아.
방 정리를 하- 했거든요. 오늘 대청소를 해가지고 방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안 쓰는 옷이랑 책이 나왔어요. 근데 마침 여기 동네 아주머니가 이게 녹색 장터를 한다 그래서 그래서 가지고 겸사겸사 안 쓰는 거 처리도 하고 또, 또 팔아서 뭐 푼돈이라도 생기면 좋고 그래서 나왔습니다. 네.
원래 녹색 장터의 취지가 그러니까 집에서 안 쓰는 물건들 또 이제 때가 지나서 못 쓰는 물건들을 같이 나눔의 장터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번에 처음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홍보 부족으로 이렇게 활성화가 못 되고 그러는 게 조금 아쉬움으로 남거든요. 다음에는 홍보가 잘 돼가지고 원래 취지대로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생각합니다.